네, 안녕하세요, 허샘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제가 꿈을 꿨어요. 길을 걸어가다가 땅을 봤는데 약간 뭐랄까 핑크 색깔 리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리븐을 합니다. Let's go! 진정한 알아야지. 자, 왠지 평큐평도 잘 될 것 같고 평큐. 아야, 아, 미니언만 먹으려 했던 건데. 저는 요릭을 막 때릴 생각은 없어요. 약간 평화주의라. 제가 그래서 머리 뭐지? 뭐지 이 짜릿함은?
아니 왜 하필 내 생애 첫 후원 다음 터진 게 5만원 만원. 묻히네.
안 묻혔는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한 번만 봐줘. 제발 부탁해. 한 번만 봐줘. 아, 이게 너무 신났네. 큰일 났네. 자, 일단 물약 사고요. 좋아, 이 친구가 오케이. 라인을 그렇게 빨리 미네. 조졌네. 약간 요릭을 지금 상대해본 결과 그냥 때려도 그냥 이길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안 그런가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나도 헷갈리면서 아야, 이거 빨리 정글의 힘을 빌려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대지의 기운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우디르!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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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좋아, 우디르 좋아. 우디르 너무 좋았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우디르님. 일단 처음 템은 저거 요무부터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요무 가기 전에 일단 롱 소드 많이 사놓고 핑크 와드도 하나 그냥 간지로 사놓고. 좋다. 이거 미니언이 잡아줄 텐데. 에? 아이고 좋아. 좋아요. 불클이요? 아, 일단 요무 가가지고 제가 일단 킬을 따는 것보다는 파밍을 좀 많이 하면서 요무는 좀 살려고. 뭐야 이거 파밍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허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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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시만 이거 도와주세요. 아, 뭐야 우디르. 우디르님 3kill 드셨는데 이거 주시쿨 마시고 싶다. 넌 죽는. 잠시만 타임. 아, 오케이 좋아요. 저 요무. 아, 예. 아, 우디르. 아, 진탑올캐알 우디르 나올 때마다 너무 잘 되는 것 같은데요? 평큐 땅 평큐 땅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래도 이제 우디르님의 이제 활약으로 인해서 리븐이 이제 캐리를 할 수 있는 무대가 만들어졌어요. 일로와. 내가 지는구나. 내가 지는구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짜릿하다 진짜. 아, 근데 140원밖에 안 주죠. 왜? 아, 영어. 자, 일단 그 다음 템으로는 아이오니아의 장화랑 그리고 이제 이거 칠흑의 양날도끼의 아이템인 탐식의 망치를 가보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요릭을 한 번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이거 됐어요. 자, 요릭 지금 여기서 지금 이상한 거 하려고 그러는데 좋아. 요릭은 잡을 수 있다. 좋았어. 뿌듯하다.
시작할 때 6만원 이상 받아서 60배 이상 강해졌는데 이 정도면 개턴해야 하는 각 아닙니까?
에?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자, 가고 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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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우와! 우! 우! 숨 쉬자. 허샘 숨 쉬어야 된다. 됐어. 칠흑의 양날도끼 나왔고, 그 다음 아이템은 제가 봤을 때는 피흡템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티아메트 되게 많이 가길래 티아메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샷. 너무 멋있다 진짜.
60배 허샘인가요? 60배 허세인가요?
자, 보여드릴게요. 60배 허샘 갑니다 이제. 뭐지? 나 근데 한 게 아무도 없는데요? 아, 야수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전혀 생각 못했는데. 아, 맞다. 전령. 자, 괜찮습니다.
전령 삭제.
<laughs> 아, 속상하네.
전령 미국 갔어.
아, 너는 내가 혼주 내줄 때가 됐구만. 뭐 내가 평캔을 안 하는 거지. 그냥 여유롭게 잡을 수 있어. 너는 내 분노의 힘이다 친구야. 아, 뿌듯해. 전령아, 거기서 잘 지내고 있니? 요리 어딨어? 일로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저 그 다음 템 뭐 가죠? 그 다음 템 뭐 가지? 아, 제발 생각해내라 허쌤아. 제발 부탁이야. 허샘, 허샘, 허샘. 아, 수호천사 가라고? 알았어. 타임 타임 I'm coming. Nice. 야스오 저 여유로움 보고 배워야 되는데. 잠시만요. 저 요모 되면 갈게요. 요모 되면 들어갈게요. 이리 와. Nice shot. 좋아. 자, 이제 bottom 쭉 밀게요. Nice. 아, 초시계! 초시계야! 초시계가 안 나갔어. Backdoor는 뒷문인가요? 맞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요거 잘 선생님. 네. 자, 일단 미포를 잡음으로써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미포 너 혼자 다니고 있어 지금? 사실 미포를 잡는 것보다는 이걸 이렇게 돌아서 얘네들을 잡으려고 했던 제 큰 그림. 야! Nice. 자, mid로 한번 향해 볼까요 여러분들? 좋았습니다. 자, 가볼게요. 아니야, 갈 수가 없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템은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들, 밤끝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난 부활이 있다 친구야. 밤의 끝자락의 중요성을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거 밀고,
더듬이 핥아보고 싶다.
잠시만요. 저 이거 후딱 밀고 갈게요.
너 실수해서 굉장히 쪽팔리지. 나도 그 무슨 느낌인지 알아. 이제 미드로 한번 가서 끝내볼까요, 여러분들? 아, 예. 어, 예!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부시면은 리븐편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허쌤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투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개좋아. 아, 진짜 개좋아. 아이고. 아, 뿌듯하게 많이 넣었네요, 딜. 좋았던 것 같아요. 나이스합니다. 진짜 좋았다. 아슬아슬하게 1등 먹었네.